산새들이 동영상을 찍으니까 귀신같이 새소리를 멈추네요. 아무튼 새소리, 물소리 좋은 아침입니다. 여기는 배너미 평전입니다. 어제 여기에서 박을 하고 지금 이제 이만봉으로 출발합니다. 저 앞에 높다랗게 솟은 봉우리가 지금 저희가 진행하는 방향 백화산이고요. 이곳은 평천지입니다. 평천지에 도착했는데 여기 전망대를 만들어 놨네요. 아, 이 전망대는 예쁘게 만들어 놨습니다. 저 아래 마을이 있습니다. 저 마을은 이름 없는 산골 마을이네요. 아, 파란색 일색의 백화산 출발합니다. 여기는 백화산 정상입니다. 오늘 산행 중에서는 어, 백화산에서부터는 하산길이 이어질 것 같은데 오늘은 산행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만나요. 여기 백화산이나 이쪽은 좀 유명한 산인가 봅니다. 이화령에 거의 도착했습니다. 배너미 평전에서 일 박하고 이화령 오는 구간에서 어, 보리미 기재에서 어제 비가 좀 오면서 굉장히 난해한 산행을 했습니다. 그리고 백두대간 삼 대 암벽이라고 하는 그 희양산 암벽을 통과하느라고, 그리고 이제 박짐이라는 부분을 어, 간과하고 어, 어, 비박짐을 지고 그냥 왔는데 참 사실 난감하고 고생했습니다. 아, 아무튼 어, 오늘은 그 세제 이화령 고개 이 구간에 다시 왔습니다. 이 구간에, 이화령에서 어, 오늘 백두대간 어, 보리미 기재에서 어, 이화령 구간 마감합니다. 감사합니다.